해마다 제주공항에서는 강풍이나 폭설로 항공기가 무더기로 결항돼 승객들이 며칠씩 발이 묶이는 일이 되풀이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발이 묶인 승객들을 실어 나르기 위해 항공기의 심야 비행을 허용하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조인호 기자입니다.
제주공항 대합실이 승객들로 가득 찼습니다. 강풍으로 결항됐던 항공기 운항이 재개되자 승객들이 한꺼번에 몰려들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이미 예약된 승객들도 많다 보니 대기 승객들은 표를 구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특별기를 투입하려 해도 심야 비행을 할 수 없다 보니 한계가 있습니다. 전국 15개 공항 가운데 김포와 김해 등 11개 공항은 공항소음 방지법에 따라 심야 비행 통제 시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주공항은 24시간 운항이 가능하지만 다른 지역 공항들이 제한돼 사실상 심야 비행이 불가능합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대기표도 있을까 해가지고 온 상황인데 지금 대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대기도 일단 안 받는다 그러고 그래가지고서 일단은 막막하죠.
이 같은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심야 비행을 허용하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공항소음 방지법을 개정해 기상악화 등 불가피한 사유가 있는 경우 국토교통부 장관이 심야 비행 통제 시간을 탄력적으로 조정하자는 겁니다.
운항할 수 있는 시간이 한정되다 보니까 이거를 일시적으로 좀 완화해서 탄력적으로 조정한다면 밀려있는 대기자들을 좀 빠르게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하지만 김포공항 주변 주민들은 오히려 야간 운항 시간 단축을 요구하고 있어 심야 비행에도 반대할 게 뻔한 상황. 법적으로는 24시간 운항할 수 있는 제주공항도 주민 반발 때문에 밤 11시 이후에는 운항 허가를 내주지 않고 있습니다. 국토부도 공항 주변 소음 피해를 줄이겠다며 저녁 7시 이후 운항하는 항공기 소음 부담금을 3배로 올리겠다고 발표한 상황이어서 법안 심사 과정에서 논란이 예상됩니다. MBC NEWS 조인호입니다.